안녕하세요. 허브교회 중고등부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희가 온라인으로 드리는 예배이지만 저희가 다 같이 집중해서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드리는 그런 하나님께서 온전히 받으시는 예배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양할 때 자기 앉은 자리에서 가능하시다면 힘찬 목소리로 같이 찬양해 주세요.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가 올 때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짜증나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대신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 사랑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 사랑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기도하시겠습니다. 저희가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정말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가 정말 주만을 바라보고 주님이 옆에 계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 중고등부 예배에 오신 우리 모두를 환영합니다. 저희가 지금 설교를 시작하며 성경 봉독을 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봉독은 창세기 24장 34절에서 67절인데요. 오늘 본문에서 57절에서 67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습니다. 이삭이 저물 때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오늘 말씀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 조연들이 만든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전도사님이 성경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참 특별한 말씀이에요. 먼저 하나님이 직접 등장하시지 않습니다. 또 흔히 알려진 성경 인물 또한 전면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의 사자나 천사 같은 존재가 나오지도 않습니다. 대신에 이름이 알려져 있지 않은 평범한 사람들, 흔히 우리가 조연이라고 할 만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등장하고 이야기를 이끌어 나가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의 역사가 참으로 아름답고 완전하게 완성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잘 알려진 주인공들이 만들어 나가는 어떤 커다란 이야기의 작은 일부분이 아니에요. 사건의 시작부터 완성까지 창세기 24장은 그 자체로 하나의 완전한 이야기를 이룹니다. 성경 전체에서 한 장 안에 어떤 사건이 완전한 구성으로 짜인 시작부터 완성까지 매끄럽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기록은 정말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평범한 조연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고유하게 캐스팅된 주인공들이 각자의 역할을 충실하게 수행해 나가면서 하나의 완전한 이야기를 완성하는 거예요. 얼마나 평범한 사람들이 함께 하나님의 일을 완성했는지 오늘 말씀 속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사실 그의 외아들, 하나뿐인 외아들 이삭이 결혼할 나이가 되자 이삭의 신부감을 찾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게 사실 정말 쉽진 않았어요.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로 가득한 이 가나안 지역에서는 하나님을 섬기는 신부감을 찾기가 매우 어려웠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고향 땅 친족 가운데서 신부감을 찾기로 결심을 합니다. 문제는 고향이 아주 아주 먼 곳이라는 것이었어요. 게다가 이 고향 땅에 간다고 아브라함 마음에 꼭 드는 그 며느리감을 찾으려는 보장도 없었을 뿐더러 며칠간의 그리고 혹은 몇 달간의 여행에서 사람을 제대로 알아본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하기 때문이었어요. 결정적으로 아브라함은 먼 여행을 하기에는 힘든 나이였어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갈 수도 없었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재산을 맡길 만큼 믿을 만한 종에게 이 중요한 사명을 맡기기로 합니다. 아들의 결혼과 하나님 신앙의 전수라는 정말 정말 중요한 일에 대해서 사실 아브라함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게 된 셈이에요. 그런데 이야기의 출발 그 과정에서 예상되는 많은 어려움들에도 불구하고 신부감 찾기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마무리가 됩니다. 하나님도 아브라함도 이삭도 전면에 등장하지 않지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고백하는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 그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에요. 아브라함이 맡긴 사명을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하게 수행한 사람은 사실 이름조차 나오지 않는 어느 종이었어요. 나이가 지긋한 이 종은 고향 땅에 도착하자마자 신부감을 찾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놀랍게도 그가 기도한 그대로 자신에게 행한 딱 맞는 신부감을 바로 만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소녀가 바로 아브라함이 말한 친척이었습니다. 소녀를 처음 만난 바로 그 저녁, 소녀의 가족을 만나서 그 주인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결혼하기로 약속을 받고 바로 그 다음날 가족의 축복을 받으며 다시 여행길에 올라서 아브라함에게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삭의 결혼식이 열려요. 이 과정에서 이름도 나오지 않는 리브가의 가족들, 그리고 리브가의 신부, 신부 리브가, 그리고 유모, 그리고 종, 그들이 정말 아름다운 축복을 해줍니다. 그 축복 가운데 등장하는 표현이 오늘 등장하는 표현이 바로 천만인의 어머니라는 표현이에요. 사실 우리는 영화를 보고 드라마를 보고 이런 매체들을 많이 접하기 때문에 주인공과 조연을 나누어서 생각하기 참 좋아합니다. 그런 우리들의 기준대로 말하며 성경은 수많은 조연들이 완성해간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보여주신 그대로 하나님은 조연이라고 할 만한 많은 사람들을 주인공으로 부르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이야기를 완성해 나가세요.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정말 우리가 정말 보잘것없고 지나가는 사람들, 어부, 그리고 멸시를 받던 세리, 그런 사람들을 이용해서 제자를 삼으시고 그의 복음을 전파하는 도구로 사용하셨어요. 성경이 이렇게 수많은 조연들, 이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이 주연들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함께 완성해 나가는 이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는 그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라는 그 증거가 있는데 그게 바로 족보입니다. 성경의 곳곳에서는 족보가 등장을 해요. 네, 누구의 아버지가 누구였고 누구의 아버지가 누구였고 누구의 어머니가 누구였다. 이런 족보가 여러 곳에 등장을 하는데 족보는 아버지인 누가 아들인 누구를 낳았다라는 그런 단순한 기록이에요. 그런데 이 기록의 의미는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그렇게 수많은 대를 이어 하나님의 이야기는 완성이 되었고 또 완성되어 갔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특정한 때에는 그 사람들의 인생을 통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조금 길게 적게 하셨는데 조금 길게 적은 사람들도 있는데 그들이 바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사무엘, 다윗 같은 사람들이에요. 이들의 이야기가 길게 적힌 것은 이들이 정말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뛰어나고 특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뛰어난 누군가가 필요하실 만큼 약하신 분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누구를 통해서든 어떤 작은 사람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에 사실 조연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특별한 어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 그대로 쓰시고자 하실 때 그 초대에 응답하고 하나님의 손을 붙잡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는 재능이나 역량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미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셨고 또 하나님께 충분히 있어요. 나를 주인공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을 믿고 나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정말 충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의 시각에서는, 하나님의 눈에서는 어떠한 주연도 조연도 없구나. 모두가 특별한 존재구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모두를 하나님께서 쓰시는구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어떤 다른 친구보다, TV에 나오는 어떤 사람보다 내가 작게 느껴진다고 해서 우리가 정말 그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비교하는 마음을 갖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나를 정말 크게 쓰시고 정말 하나님의 도구로 쓰신다는 그것에 대한 믿음을 저버리지 않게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